역대하 18장 18절부터 24절입니다. 미가야가 거짓 영의 계획을 알려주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미가야의 설명에 역대하 18장 18절부터 22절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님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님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깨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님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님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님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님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자, 미가야 선지자는 이제 자기가 본 환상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보좌에 앉아 있고 하늘의 만군은 천사들을 뜻해요. 천사들이 좌우편에 서 있는데 여호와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길르앗 라못으로 유인해서 죽게 하겠느냐 이렇게 물으셨는데 그때 천사들마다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얘기했는데 그때 한 영이 하나님께 나와서 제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아합 왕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이제 대답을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라. 너는 잘 속일 것이다. 그렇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미가야 선지자는 그러니까 이 400명이 전부 다 아합 왕이 이긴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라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영이 들어갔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왕에게 재앙을 내리시기로 작정을 했으니까 왕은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잘 보면 이 거짓 영이 뭐냐? 그 천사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갔는지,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신학자들은 이것은 사탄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근데 정확한 건 알 수가 없지만 이거는 환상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런 회의가 필요하진 않거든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냥 하시지 무슨 천사들의 그 지혜를 구해야 되는 분은 아닙니다. 이건 그냥 실제로 그랬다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이걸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하나님은 전지하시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합한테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미가야 선지자가 이 환상을 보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보면은 하나님이 아합이 악한 자니까 무조건 그냥 죽여도 되는데 그냥 죽이지 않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 상황을 다 알려주잖아요. 왜 400명이 거짓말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주신다고 미가야 선지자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고를 하셨죠. 그래서 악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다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언제 오시냐 그러냐면 전 세계 복음이 전파되어질 때 오신다고 그랬어요. 굳이 이렇게 전 세계 복음을 전파해 오셔야 되냐? 그게 아니죠. 그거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만 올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고 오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항상 기회를 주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는 것은 본인의 잘못이다 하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까지도 네가 나를 팔 것이다 하는 걸 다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이 거기서 돌이키지 못하는 것은 자기 욕심 때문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시드기야 선지자의 반발이에요. 역대하 18장 23절 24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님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바로 그날에 보리라 하더라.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있던 이 가짜 선지자 시드기야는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죠. 자기는 진짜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라고 말을 했는데 거짓말하는 영이 들어가서 거짓말을 하게 한 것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민망하고 당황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말을 못하게 하려고 뺨을 때린 거예요. 미가야 선지자의 뺨을 때리면서 여호와님의 영이 나를 떠나 언제 너한테 가서 말씀하셨느냐 하고 이제 막 화를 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짓말이 들통이 나면 이렇게 그 거짓말을 속이려고 이렇게 폭행을 하면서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이게 좀 이게 거짓말이 들통나면 막 당황해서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진실을 말하지 못하게, 진실을 말하지 못하게 막 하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영이 들어간 적도 없고, 이 가짜 영, 귀신이 가르쳐 줬을 수 있는데, 귀신이 꿈을 통해서 가르쳐 줬거나 아니면 그런 것도 없는데 그냥 알아서 이제 왕에게 아첨하느라고 아부하느라고 보지도 않은 일을 이제 예언을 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어쨌든 이게 뭐 악한 영이 들어갔다 할지라도 그렇고 안 들어갔다도 자기가 거짓말한 거예요. 왕의 비위를 맞춰서 자기가 출세하려고 한 것이죠. 예, 그런데 이렇게 이제 시드기야가 때리면 또 위축이 될 수 있잖아요, 미가야가. 그러나 전혀 위축이 되지 않죠. 그리고 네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날 네가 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미가야는 이렇게 폭행을 당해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진짜로 진짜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시드기야는 제가 볼 땐 본 적도 없어요. 그냥 거짓말을 한 것뿐이지. 예. 이 악한 영이 들어가서 거짓말을 시키면 자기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이렇게 악한 영이 들어갔는지도 모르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미가야 선지자는 조금 더 흔들리지 않고 당황하지도 않고 담대하게 말씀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 진짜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면요, 진짜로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성령으로 충만받아야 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고 하는 확신을 얻어야 되는 줄을 믿으시를 바랍니다. 그럴 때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진리라고 하는 그 확신이 있을 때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진짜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폭행을 하든 담대하게 진리를 전하는 것이죠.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의 비위를 맞추느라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얘기를 하는 것은 진짜 구원받은 자가 아닌 거죠. 우리 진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자들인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이 부족하면 기도를 하셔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과 깊은 시간을 가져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을 진리로 믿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구원받지 못한 자들, 그들의 비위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 진리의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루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